오늘은 평생 고마움을 안고 살아갈 아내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내는 저에게 늘 과분한 사람이에요. 결혼 10년 동안 저는 오직 가족을 위해 일만 하며 살아왔어요. 그러다 보니 기념일이나 특별한 날은 자주 놓쳤어요. 그날도 아내가 무심한 듯 물었어요.
당신, 내일 무슨 날인지 기억해?
내일? 나 아침부터 중요한 미팅이 있는데 무슨 날이야? 아내는 한숨을 쉬더니 말없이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결혼 전 저만 바라보던 순수한 아내 모습이 떠올랐지만 왜 저렇게 변했을까 하는 서운함이 먼저 들었어요. 다음 날 하루 종일 이어진 회의에 지쳐 있는데 휴대폰 알림이 울렸어요. 아버지 암 추적 검사일. 아버지는 몇 년 전 위암 수술을 받고 완치 판정을 받았지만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야 했어요. 그날은 제가 직접 모시고 가기로 했던 중요한 날이었어요. 그제서야 아차 싶었죠. 바쁘다는 이유로 완전히 잊고 있었던 거예요. 급히 아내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 오늘 병원에 가는 날인 거 완전 잊고 있었어.
으이구, 내가 아침 일찍 기차 타고 가서 병원 다녀왔어. 천천히 검사받고 점심도 챙겨드렸어. 검사 결과도 아무 이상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뭉클하면서도 미안함이 밀려왔어요. 아내는 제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몇 시간이나 걸리는 거리를 혼자 다녀온 거였어요. 서울에서 아침 일찍 내려가 진료를 보고 아버지와 천천히 걸어 나오는 아내 모습이 떠올라 눈물이 났어요. 그제야 어제 왜 그런 표정으로 물었는지 알겠더라고요. 저는 회사에서 바로 나와서 차를 몰고 아내가 도착하는 서울역으로 향했어요. 기차에서 내리는 아내 모습은 긴 하루가 느껴질 만큼 피곤한 얼굴이었지만 저를 보자마자 웃으며 말했어요.
자기야, 나 데리러 온 거야? 아침부터 회의한다고 힘들고 피곤했을 텐데 일부러 온 거야?
그 웃음을 보는 순간 깨달았어요. 돈 버는 데만 정신 팔려 변한 건 아내가 아니라 바로 저였어요. 앞으로 내가 더 잘할게. 그동안 당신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줘서 미안해. 아내는 고개를 저으며
괜찮아. 우리가 어디 남이야?
그 미소를 보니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그리고 그 마음을 이제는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